네, 안녕하세요. 너무 급하게 시간이 15분이 꽉 차 들어가길래 갑자기 끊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얘의 어떤 함수의 차가 다항인데, 네, 차수가 degree라고 그래서요. 얘가 지금 4일 때를 보고 있죠. 네, 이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보다 더 일반적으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당연히 얘의 도함수는 어떻게 됐어요? 네, 도함수의 차수는 네, 당연히 얘는 네, 3차가 되겠죠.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뭘 했냐면 첫 번째 유형으로 얘가 이렇게 된 경우, 이렇게 된 경우 하고, 그러니까 뭐 어차피 뭐 똑같은 경우인데, 예, 지금 얘가 이제 크냐 작냐일 뿐이지, 예, 그러니까 최고차의 계수가 0보다 크냐 작냐일 뿐이지, 사실은 이 경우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봤어요. 어쨌든 자, 이 경우에 이 정의역의 범위죠. 아이고, 자, 정의역의 범위, 정의역의 범위. 네, 다시 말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정의역을 네 조각으로 낸 거죠. 네, 네 조각으로 쪼개봤죠. 그러니까 한 1, 2, 3, 4, 뭐 1, 2, 3, 4 이렇게 네 개로 쪼개봤죠. 자, 그랬을 때, 자, 우리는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추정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예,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왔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가 뭐 이런 식으로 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왔다가, 물론 얘가 꼭 양수가 되고 얘가 꼭 음수가 되고 그러면 이런 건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 애는 우리가 수를 넣어봐서 우리가 나중에 확인해 봐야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뭐 이런 식으로 와서 뭐 이런 식으로 됐다 는 걸 우리 지금까지 했어요. 자, 그럴 때 이제 여러분 한번 탐구 한번 해보세요. 탐구니까 뭐 여러분이 좋아하는 네, 빨간색으로 네, 쓸게요. 네, 칸이 조금 부족하니까 다음 페이지로 옮겨서 할게요. 네, 뭐냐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뭐 어떤 경우가 있어요? 네, 우리가 많이 봐왔다시피 이번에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도 있을 수 있죠. F 다시가, 네, 도함수가. 또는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왔다가 뭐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는 수도 있죠. 네, 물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까지는 안 할게요. 이렇게 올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될 수 있냐면 그냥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될 수도 있죠. 네, 그럴 때 여러분 탐구하세요. 뭐냐? 바로 뭐냐? 뭐 예를 들어서 요것도 정의역을 쪼개놔야죠. 첫 번째 구역. 네. 근데 얘는 세 구역밖에 없죠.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0을 이렇게 바로 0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근이 얘의 근이 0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네, 이렇게 뭐 해볼까요? 그냥 이렇게 쭉쭉 내려볼게요. 네, 자꾸 이렇게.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뭐냐면 뭐겠어요? 뭐 당연히 숙제는 이제 여러분 수준이 이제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숙제를 이제 짐작할 수 있겠죠. 뭐냐면 이렇게 됐을 때, 네, 함수 f를 여기다 그리는 겁니다. 얘를 1번, 자, 얘를 2번, 얘를 3번, 얘를 4번으로 할게요. 됐죠? 뭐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겠죠? 네, 여러분이 앞부분을 이해했다면 이 부분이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얘를 첫 번째 숙제로 하고, 숙제라기보다 탐구, 여러분이 탐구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네, 이것도 칸이 부족하니까 2다음 페이지로 해볼게요. 2다음 페이지에서 할게요. 네, 이것도 좌표를 좀 그려야겠네요. 네, 제가 후다닥 그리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뭐 눈 깜짝하세요 그랬죠? 네, 다 그런 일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숙제도 뭐 여러분들이 이 이제 구역이 어떻게 나뉘냐면, 자, 우리가 3차 함수의 구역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가 이제 F 다시죠. 네, 그랬을 때, 자, 우리가 함수 f를 복원시키려면 대강의 그림을 그리려면, 자, 이번에는 정의역이 0을 얘의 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쪽과 이쪽으로 나뉘겠죠. 얘는 기울기 양수되는 부분이고 이쪽으로 커질수록 절대값이 점점 커지고 있죠. 얘는 반대고요. 네, 얘는 얘 갈수록 절대값은 커지지만 절대값은 밑으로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기 커지지만, 예, 음수죠. 바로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얘를 그러니까 뭐죠? 이 함수 f를 복원하는 겁니다. 대강 형태로. 네, 뭐 얘가 뭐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별로 중요한 문제 아니죠. 그렇지만 얘가 어떻게 꺾이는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건지, 이렇게 왔다 이렇게 되는 건지, 이렇게 되는 건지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경우는 기울기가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된 경우예요. 얘는 완전 제곱, 그러니까 완전 세제곱꼴이죠. 어쨌든 간에 얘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된다는 것은 완전 세제곱꼴이죠. 바로 이 점에서. 그렇지만 얘는 완전 세제곱꼴이 아니죠. 뭐 굳이 뭐 이야기해보자면 뭐 얘는 뭐 예를 들면 x-1의 가로의 3승꼴일 거고, 얘는 뭐 x 3승 뭐 더하기 x 더하기 1 뭐 이런 꼴이겠죠. 네. 자, 그럴 때 여러분들 한번 복원해 보세요. 그게 여러분이 탐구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처음 마음으로는 뭘 또 한번 보려고 그랬냐면 이것도 한번 보려고 그랬어요. 뭐냐면 얘가 이건 경우 f의 두 번 미분한 값이 예, 그거에 따라서 얘가 만약에 2차 이거일 때, 뭐 또는 뭐 이거일 때, 예, 얘가 1번 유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면 얘가 이런 식으로 올 때와 이런 식으로 올 때가 있죠. 네, 그 다음 세 번째 유형은 또 뭐가 있어요? 세 번째 유형은 이거 붕 떠 있는 경우, 둘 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밑으로 붕 내려가 있는 경우, 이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얘를 통해서 우리가 함수 f를 한번 해봐라 라는 걸 한번, 사실 얘를 숙제로 하려고 했거든요. 아니 탐구 과제로. 근데 양이 많으니까 이렇게 하죠. Q1과 Q2는 누구나 다 해봐야 되는 것. 네, 얘는 원하는 사람 누구나 원하는 사람 누구나 해보는 것으로 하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탐구 과제. 자, 곰곰이 생각하고 열심히 그려본 다음에, 열심히 생각한 다음에 그 결과를 낼 때는 마지막으로 쓸 때는 깔끔하게 정리된 형태로 해서 네, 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